우리 ET야구단은 2016년 기아자동차와 그린라이트의 지원을 시작으로 장애 청소년들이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감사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기아자동차와 그린라이트가 지원하고 있는 ET 야구단 현장에 왔는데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예, 사실은 이런 야구단이 있기까지 그동안 후원해 주신 데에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꿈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개장한 훈련장을 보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너무 놀라웠습니다. 전국에서 두 군데밖에 없다는 역사적인 장소인 동구 장애인 야구단 이스트 타이거스 훈련장에 와서 보니 그 자체가 감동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무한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스트 야구단 우리 친구들 화이팅!
옆으로 와, 옆으로. 둘. 오케이, 잘했어. 지우 빨리 하지, 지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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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옆으로, 옆으로. 정면 보고, 장주야. 장주야, 정면 보고.
이름 보고 생각났네.
하나, 둘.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ET 야구단 덕에 아이들이 토요일을 많이 기다립니다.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복지관에 실내 야구장이 생겨서 ET 야구단 학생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야구 훈련장을 개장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감사드려요. 이렇게 주말에 야구 훈련하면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게끔 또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다 튼튼한 모습으로 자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도 야구를 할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런 시설들이 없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동구복지관에 야구 시설이 실내 야구장이 들어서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이들이 마음 놓고 와서 열심히 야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스포츠는 많이 참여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스포츠에 참여할 수 있는 연습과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마 지역에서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된다면 저희 장애 학생들도 어디서든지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운동이자 스포츠가 될 것 같아서 정말 이런 아낌없는 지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꼭 더 많은 지원도 부탁드리고요. 함께 수고해주신 선생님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이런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훈련할 수 있게 시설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즐겁게 운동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 애들 운동하려고 차로 이동하면서 그렇게 운동 진행했었는데 이렇게 시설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형들과 함께하는 야구가 일단 의미 있고 일단 ET야구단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ET야구단 화이팅!
토요일 날 자원봉사를 하는데 형들과 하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ET야구단 화이팅!
복지관에서 야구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화이팅!
야구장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복지관에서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야구 좋아요, 화이팅!
야구 좋아, 화이팅! 코로나인데 야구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합니다. ET야구단 화이팅!
복지관에서 야구할 수 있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ET 야구단 뭐 훈련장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화이팅! 야구 계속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야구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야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 화이팅! 야구단 좋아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 2, 2, 화이팅!